자, 일단 요 문제는 여러분들 같이 풀어볼 건데 어, 쉬운 거부터 하는 거예요. 일단 보면 결국에는 문제가 뭐다? 얘도 계속 쌓이는 게 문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얘도 동일하게 우리가 question repository test에서 뭐 했어요? 요거 했던 것처럼 똑같이 해주면 되는 거예요. 저는 요거 그대로 복사할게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얘도 여기서 가져오는 거죠. 이렇게 어, 이렇게 가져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 그 다음에 뭐 일단 create sample 같은 경우는 자, 요건 있어야 되니까 어, 요거 만들어 주시고 create data sample 같은 경우는 그냥 생략을 할게요. 요거는 뭐 지금은 이제 뭐 없으니까 다 생략을 하고, 그러면 truncate 얘는 뭐예요? 이게 아니라 answer죠. answer answer repository죠. 그 다음에 당연히 어, 아, 그쵸, 그죠. 얘는 이제 얘, 얘 얘네는 question에 달려 있는 거니까 question repository는 어, 해주셔야 되는 거고 이 truncate가 answer죠. 이렇게. 음. 왜 truncate 하시는지 아시죠? 왜냐면 답변 데이터도 일, 이 번 쌓인 다음에 삼, 사 번 되는 게 아니라 계속 일, 이 번이 돼야 되기 때문에 answer repository 또 truncate가 기본적으로 돼야겠죠. 근데 이런 게 있다 없다? 없으니까 만들어줘야겠죠. create 하신 다음에 그러면 여기 지금 question repository 있는 거 이거 그대로 복사해서 가져오면 되잖아요. 복사해요. answer repository 와가지고 넣습니다. 근데 얘는 에, question이 아니라 answer라고 말씀드렸죠. 이런 식으로. 음. 어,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음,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실행. Run. 실행하면 이제 데이터가 하나만 생겨야 돼요. 하나만. 음. 그러니까 왜냐면 매번 하기 전에 clearData를 이제 여기서 처리를 해주기 때문에 그러니까 만들어가지고 걔를 truncate를 계속 해주는 거죠. 자, 그러면 한번 확인해 볼까요? 실제로 answer는 몇 개 생겼는지 보이죠? 하나 나오는 거. 그러니까 얘를 매번 해도, 한 번 더 해볼게요. 이 녀석을 또 해도 음, 여기 이제 여기 안 나오네. 음. 얘를 또 실행해도 뭐다? 데이터는 무조건 하나만 만들어지는 거예요. 왜요? 얘가 실행되기 때문에. 보이죠? 음. 그러니까 얘를 해도 똑같아요. Run 해도 데이터는 무조건 하나만 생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 테스트 케이스는 무조건 before cle, clear 요게 먼저 무조건 실행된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얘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쌓이지 않게끔 만들어 준 거죠. 왜냐면 테스트, 테스트라는 거는 결국엔 일관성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저장 시마다 쌓이지 않게 테스트 데이터. 자, 됐어요.